한눈에 살펴보는 3월의 부천아트센터. 2023년도 K클래식 여제들의 활약이 엄청났는데요. 2024년도 역시 현악 사중주부터 성악, 오르간, 오보에까지 이 다채로운 구성으로 관객들을 찾습니다. 3월을 장식하는 원더우먼은 리수스 콰르텟입니다. 호주 멜버른 국제 챔버 콩쿠르 3위 및 현대음악 해석상을 수상하며 웃음이라는 팀명처럼 클래식 팬들에게 큰 웃음꽃을 안겨주었죠. 하이든 특유의 유머가 돋보이는 Sunrise부터 올해 서거 120주년을 맞는 작곡가죠. 드보르자크의 아메리칸 등 4명의 여제들이 전하는 웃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블랙박스형 소공연장에서 펼쳐지는 발레단의 우아한 나빌레라. 22세 이하의 잠재력을 가진 신인 유망주들로 구성된 체코의 브르노 국립주니어 발레단 12명의 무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여든 12명의 최고의 무용수는 세 가지 주제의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요. 신이 내린 금기를 어기고 금단의 열매를 맛본 아담과 이브, 요한 슈트라우스 2세의 폴카에 맞춰 펼쳐지는 아름답고 푸른, 벨기에 작가 르네 마그리트의 그림을 연상케 하는 꿈의 세계를 표현한 램까지 환상적인 무대로 인도합니다. 한눈에 살펴보는 4월의 부천아트센터도 기대해주세요.